총장님들께 공통으로 하나 질문 드릴게요. 주임원사 퇴직하면 몇 급, 공무원 기준 몇 급으로 끝나는 줄 아세요?
6급으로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
6급이죠. 알고 계세요?
예.
예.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주임원사로 퇴임하시면 그때 연세가 어떻게 됩니까?
55세 정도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작년에 국정감사 때 저희가 가서 이 부사관 주임원사들하고 쭉 만나보니까 이분들이 필요한 것은 명예와 예우, 그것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예산을 더 투입해서 급여를 올려주는 게 결합을 해서 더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이 된다. 그래서 저는 법안을 같이 우리 여야 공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주임원사가 정상적으로 근무해서 끝날 때 5급으로 끝날 수 있게 하자. 그래서 아니 2, 3년 공부해가지고 고시 붙으면은 3관이잖아요, 5급. 그렇죠?
예.
근데 22, 3세부터 빠른 경우는 만 19살 때부터, 그죠? 55세까지 주임원사 근무하면 그 세월이 얼마입니까? 그럼 35년, 6년 되잖아요. 이분들이 끝나고 전역할 때 5급으로 끝나게 해드리자 하는 공무원법을 개정하려고 그러는데 총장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부사관님들도 결국은 절대적인 수에서는 다른 우리 병과나 우리 저기 인적자원과 똑같이 줄게 돼 있잖아요. 줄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더 큰 자부심, 명예, 그리고 자식들한테 할 이야기도 있고, 우리 정부에서 많이 쓰는 말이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상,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예우, 퇴직 이후에 직장, 그리고 연금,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정리해 봤을 때 6급으로 퇴직하는 것은 과하다. 이제는 5급은 보장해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우리 국방부 각군 총장님들과 결합해서 우리 국방위원들 전체적으로 한번 법안을 만들어 봤으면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